삼십일. 네, 날씨가 지부두두 한가운데 이수초와 화곡초, 화곡초와 이수초의 연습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일 회초 화곡초의 공격부터 시작합니다. 네, 이수초 선발 투수로 정지환 선수가 나왔고요. 일 루에 민성이, 이 루에 영준이, 삼 루에 주엽이, 숏에 상현이, 외야로는 지훈이, 상철이, 승환이. 우리가 삼월달 들어서 이제 정규 자기 포지션을 찾아나가는, 네, 그런 포지션으로 좀 전체 선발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. 첫 타자한테 안타를 허용했네요. 우리 정주환 선수 우리 소체 예선에도 선발 투수로 나올 그런 선수인데 좋은 투구 내용을 보여서 컨디션을 끌어올리는 그런 계기를 삼아야 되겠습니다. 네, 무사, 아, 무사의 일 루에 주나간 가운데 이 번 타자, 왼손 타자가 나오네요. 어, 체격 조건 좋고. 스윙! 오, 떴나요, 떴나요? 달려갑니까? 네, 중견수 잘 따라왔고요. 네, 일 루까지 병살타가 되네요. 좋은 타구였는데 중견수가 아, 타구 판단이 좋아서 빨리 달려와서 캐치까지 합니다. 네, 투아웃에 주자가 없어졌네요. 삼 번 타자. 네, 타격! 어, 오버했네요. 네, 이루수를 오버해서 좌익수 앞까지 가는 안타를 칩니다. 네, 화곡초 선수들 타격이 뭐 적극적인 타격을 하고 또 타격이 좀 좋은 것 같네요. 이 안타를 맞습니다.
네, 지금 날씨가 약간 쌀쌀하기 때문에 그 수비수들 가만히 서 있으면 안 됩니다. 좀 몸을 움직이면서 계속 어깨도 풀어주고, 어, 날씨 요렇게 약간 이렇게 추워진 날씨에 부상 위험이 있어요. 지금 소체 예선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, 어? 몸 관리 잘 해야 됩니다. 사 번 타자, 이사의 주자 일 루에 사 번 타자. 네, 스트라이크. 네, 좋은 바깥쪽 낮은 코스로 변화구를 던졌습니다. 네, 초구 스트라이크.
촛불 때문에 좀 위험하구나.
현재 아, 낮은 볼, 네, 공 빠졌고요. 네, 이 루도 뛰지는 못합니다. 아, 바깥쪽 빠지는 볼. 네, 투볼, 원 스트라이크. 스트라이크. 네, 한가운데 낮은 코스로 빠른 직구로 승부를 해봅니다. 네, 투 스트라이크, 투볼. 타격! 파울. 네, 우익 선상을 벗어나는, 네, 파울볼이 나옵니다.
아우, 데드볼인 줄 알았어요. 네, 인코스 약간 높은 쪽으로. 네. 정지환 선수 컨트롤도 괜찮고 볼 스피드도 있고 괜찮은 투수인데 자기 컨디션을 아직 좀 몸이 덜 풀렸나요? 아직 컨디션을 좀 찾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어, 뭐 욕하고 있었어, 뭐가? 이거 쓸데없는
네, 풀카운트 투 스트라이크 쓰리볼. 네, 이사의 주자 일루. 타격! 삼 루 땅볼 정확히 잡아서 성공합니다. 네, 삼 루 땅볼 아웃. 네, 무실점으로 넘어갑니다.